자, 머큐리 등락폭이 정말 좀 재미있는 차트예요. 우리가 이제 이런 차트는 잘만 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이 얘가 왜 올랐는가, 왜 떨어지는가, 뭐 하는 애들인가, 이걸 빨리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정확한 매도, 정확한 매수 시점을 잡을 수 있다. 자, 우선은 이제 뭐 머큐리 같은 경우가 통신장비 업체죠. 통신장비. 흔히 말하는 5G 이런 거. 근데 얘들이 이전에 또 우크라 재건에 또 통신 이제 뭐 유무선 통신망 구축 이런 것 때문에 재건으로도 테마가 엮여요. 그리고 플러스로 현재 이제 삼성전자 SDC 2023에서 스마트싱스 등 미래 비전을 하다가 이 얘들이 삼성전자의 고객사입니다. 그러니까 부각을 받으면서 바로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뭐 이제는 어떻게 보면 통신 테마가 진짜 최근 2, 3년 동안 너무 조용했어요. 근데 머큐리는 그나마 좀 등락폭을 좀 이루었는데 문제는 결국 고점에서 내려오는 상황에 왔다가 이제서야 다시 한번 더 올라가는 이렇게 좀 형태가 그려졌죠. 이제부터는 진짜 여러분들도 5G, 이 특히 통신 장비 애들을 컨택을 좀 정말 집중적으로 해야 될 거예요. 특히 또 이제 3대 통신업자 있잖아요, 우리나라에. SK, 뭐 KT, LG 여기 모두 공급하면서 얘들이 절대적인 이 AP의 경우에서는 시장의 지배력이 일단 있다는 거예요. 머큐리 같은 경우가. 그리고 기존 유선전화를 교환기를 IP 하는 그런 것도 있고, 특히 군 위성 통신 장비도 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얘를 쓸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가는 그런 게 뭐인데, 근데 뭔가 수익성으로 봤을 때는 기업이 뭐 매출은 잘 일으켜요. 솔직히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정말로 잘 일으키는데 생각보다 영업이익이 좀 별로다. 그만큼 얘들이 요걸 벌면은 연구개발도 많이 한다는 거고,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특히 이제 네옴시티에도 얘들이 엮여요. 네옴시티에도 통신망 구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얘들이 수혜를 받을 거다. 생각보다 테마가 많이 엮입니다. 또 이런 걸 봤을 때 여러분들이 딱 보면은 기관들이 스몰 캡을 건든다? 이번에 특히 한번 크게 하락했죠. 특히 기타금융. 그러니까 세력들이에요. 제 기타금융 애들은. 제대로 털고 나왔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0월 4일에 큰 하락을 맞고 근데 또 반등이 나왔어요. 다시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얘들이. 이거를 뭘 우리는 어떻게 뜻해야 될까요? 세력들이죠. 말 그대로. 한 번 더 세력들이 컨택하기 위해서 들어올 거다. 자, 보세요. 지금 매물대를 보면요. 여기에 정말 견고해요. 얘는 많이 떨어져 봤자 이제는 6,000원 선이에요. 이미 위에서 많은 매물대가 견고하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6,000원 선이 가장 강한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6,000원 선이 최종 마지노선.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보면 혼을 태워야 돼요, 진짜. 그리고 요 중간 딱 요 박스권, 딱 이 가이 새로운 박스권이 아마 형성이 될 건데 여기 부분이 좀 1차 지지라인이 아닌가. 그래서 여기서는 웬만하면 여러분들 매수를 들어가야 되고 지금 들어가도 괜찮아요. 하지만 얘는 위험하기 때문에 비중을 축소시켜서 두세 번 더 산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안정적으로 얘는 수익을 먹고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거에 대한 가이드는 제가 다 잡아드릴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RSI도 이제 과매수에 들어갔다가 어느 정도 물량 소화를 끝내고 되고, 그러면 이제 지금 최근에 너무나도 이 차트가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이게 좀 안정화될 필요가 있다. 맞죠? 그러면은 어느 정도 횡보를 좀 필요로 할 수 있다. 횡보하는 게 걸리면은 그때부터는 여러분들 공격적으로 가야 돼요. 이 횡보를 확인한 뒤부터. 아직은 횡보를 한다는 거는 요 정도는 돼야지 횡보를 한다는 건데 요런 건 너무 크다는 얘기죠. 조금만 시야를 여유롭게 두고 컨택하면 되는데, 문제는 위에 물리신 분들이에요. 위에 물리신 분들은 6,500원 선 가까이 오면은 그때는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팩트예요. 그리고 언제 이 6,000원 선 여기서는 2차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좀 가면은 정말 편할 거예요. 매도는 언제 한다? 여기에도 상관없어요. 진짜 정말로 우리에게 돈을 벌어다 줄 차트는 확실하다. 이것만 좀 알면 되실 것 같고, 우선은 그리고 제가 뭐 여러분께 항상 이런 좋은 말씀 다 드리지만은 그냥 이왕 드리는 거, 여러분 도움 드리는 거 또 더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그냥 다 퍼드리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여러분께 엄청난 걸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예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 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에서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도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